안녕하세요. 오늘은 에로 청정기 요 부분에서 누유가 심해가지고 한번 안에 있는 거를 교체했어요. 어, 기관장님, 여기 안에 뭐가 있길래 말을 안 해주는 거예요? 여기 안에 저희 가스켓이 있을까요? 아니면 오링이 있을까요? 보통 친구들 여기 세면 이제 가스켓 바꾸려고 하거든요. 근데 도면을 잘 보면 여기 안에는 오링, 여기 안에는 가스켓이에요. 그리고 보통 친구들이 이제 오버를 하면 여기 가스켓은 좀 자주 바꿔주는데 여기 가스켓은 잘 안 바꿔주는 경향이 있어요. 보통 여기 가스켓 손상될 때 여기도 조금씩 손상이 되니까 꼭 양쪽 다 바꿔주십시오. 어, 기관장님, 그러면 어떻게 바꾸는데요? 여기 보면 요렇게 오링이 들어가요. 자, 어떻게 바꾸냐 하면 요거 풀고 요거 풀고 얘를 쏙 빼요. 쏙 빼면 아까처럼 요 오링 모양이 나올 거거든요. 그 지금 얘는 이제 신품 오링이고 얘가 데미지가 나가지고 샌 거였어요. 그래서 요 오링 넣고 다시 이 파이프 집어넣고 여기 이제 그 retaining ring 하나 놓고 얘 타이트하고, 그리고 여기는 지금 이제 입구거든요. 청정기 입구라서 요렇게 판이 하나 있고, 만약 출구에는 열어보면 그냥 판이 없을 거예요. 오늘 이렇게 만약에 청정기 파이프에서 누유가 일어났을 때 어떻게 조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렸습니다. 무작정 너무 타이트하지 마시고 만약에 좀 적당히 타이트했을 때 샌다 그러면 가스켓도 바꾸고 오링도 바꿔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어떤 친구들 보면 여기 막 샌다고 웨이스 감아 놓, 놓거든요. 그게, 그거는 임시 방편일 뿐이고 만약에 피에스씨가 오거나 하면 무조건 치워야 되고 영구 수리하기 위해서는 오링과 가스켓을 바꿔야 된다. 오늘 이렇게 한번 알려드렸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